안녕하세요. 샤인카입니다. 자차나 대물, 자동차 보험 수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해드렸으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대인 합의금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합의금 많이 받는 방법 이런 건 저도 몰라요. <laughs> 모르니까 그런 거는 다른 분이 올린 영상을 찾아보시고, 대인 합의금을 최소 얼마를 받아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. 보험사 직원들은 그 대응 매뉴얼이라든지 이런 교육까지 다 받은 사람들이고, 어떻게 하면 더 작은 금액으로 합의를 할까라고 궁리를 하는 사람들이에요. 교통사고 경험이 없는 일반인들은 얼마에 합의를 해야 되는 건지 잘 알 수가 없겠죠. 모르면 보험사 직원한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대인 합의는 언제 얼마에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거고, 만일 과실이 있다면 합의금도 과실만큼 공제하고 받아야 하는 건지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택시기사분들 같은 경우에 입원하면 그날로 보험사에서 쫓아옵니다. 합의하자고. 하지만 일반인들이 병원에 입원할 경우에는 찾아오거나 연락을 하지도 않아요. 직장인들은 빨리 직장에 나가봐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보험사는 급할 게 없어요. 그냥 냅두면 알아서 먼저 연락을 합의하자고 연락이 오기 때문에 이미 그렇게 되면 보험사 입장에서는 합의하기가 되게 쉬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합의금 액수도 보험사 직원이 막 후려치기가 쉬운 겁니다. 일단 입원하시면 보험사가 오던 말던 그냥 치료에 집중하시면 돼요. 돈을 바라고 입원한 건 아니잖아요. 치료에 일단 집중을 하시고요. 병원비는 보험사가 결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병원비 걱정은 하실 거 없으니까 계속 치료만 잘 받으시면 되시는 거고, 치료를 받아도 아프다면 CT라든지 MRI든지 그런 것도 찍어 보세요. 통증의 원인이 무엇 때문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 몸이 우선이에요. 합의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. 보험사 직원이 오면 한결같이 하는 멘트들이 있어요. 몸은 좀 어떠세요? 라고 운을 띄우고 웬만하면 합의하시죠. 병원만 좋은 일 시켜주는 거니까 제가 향후 치료비까지 조금 더 챙겨드릴 테니까 합의하자고 하면서 합의금으로 50에서 60만원 정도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원하시면 추후 후유증이 생겼을 때 다시 또 아프시면 저희가 또 치료를 해주겠다고 문구를 합의서에 적어준다고까지 하는데요.
여기서 아셔야 할 게 있어요. 합의는 하는 순간 그걸로 끝입니다. 추후 아프다고 후유증 생겼다고 치료해달라고 연락을 해봐야 보상해주지 않아요. 왜? 그 통증이 사고 후유증이라는 거를 피해자가 증명을 해야 되는데 증명할 방법이 없어요. 그럼 합의는 언제 하는 것이냐? 몸이 아프지 않고 원상대로 돌아왔을 때 하는 겁니다. 통증이 있다면 합의를 하시면 안 돼요. 아프지 않을 때까지 치료 꾸준하게 받으신 다음에 몸이 원래대로 회복이 됐을 때 합의를 하시는 겁니다. 합의금 액수는 최하 주당 50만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. 초진이 2주가 나오시게 되면 100만원, 3주가 나오시게 되면 150만원 정도가 미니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꼭 그 이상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초진이 3주 이상 나오는 경우에는 이런 기준으로 따지시면 안 되고요. 손해사정사나 변호사를 선임해서 합의금을 받는 방법도 있고요. 수임료 떼주고도 일반인이 합의하는 금액보다는 많으실 거예요. 제가 지금까지 25년 운전하면서 사고가 딱 3번 났었는데요. 처음 사고 나서 입원했던 게 20년 전쯤이고요. 마지막 사고가 6년 전인데요. 외상이 없어서 전부 초진은 2주짜리로 이제 끊어졌었고, 진단서가 합의금은 각각 100만원, 120만원, 130만원이었습니다. 요즘은 최저시급도 많이 올랐으니까 저보다는 더 많이 받으셔야 되는 게 맞아요. 보험사는 합의금 액수를 산정을 할 때 거의 최저시급을 기준으로 산정을 하기 때문에 소득이 없었다 하더라도 합의금의 액수는 상관이 없습니다. 비슷해요. 그리고 내가 월급이 얼만데 라고 할 수도 있겠죠, 피해자가. 근데 보험사에서는 맞받아 쳐요. 가만히 이렇게 듣고 당하고 있는 게 아니라, 고객님 월급 타서 그 돈 다 남는 게 아니지 않느냐, 출퇴근 교통비에 밥도 사 먹고 하다 보면 그 돈을 다 남는 게 아니지 않냐 그러면서 한 30% 정도를 떼고 70%만 인정을 합니다. 그 70%를 30일로 나누고 그 나온 금액에다가 입원한 일수를 곱하면 진짜 얼마 안 나와요. 그렇게 썰을 풀면서 보통 합의금으로 50에서 60만 원을 부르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. 물론 양심 있는 보험사 직원들도 있는데 대부분 최대한 싸게 합의하려고 많이 합니다. 에이, 설마 그 금액에 합의한다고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실제로 제 옆 침대 환자가 보험사 직원 언변에 홀려가지고 초진이 3주가 나왔는데 70만원에 합의하고 나가신 분도 있어요. 실제로 제가 봤습니다. KT 다니던 분이셨는데 저랑 동갑이어서 좀 친하게 지냈었거든요. 오토바이 타고 이제 복귀를 하다가 차에 받쳐가지고 다리를 다쳤는데, 그분은 이제 외상이 좀 있어가지고 초진이 3주가 나왔었어요. 그리고 직장 동료분들이 병문안 와가지고 걱정하지 말고 치료 잘 받고 퇴원하라고까지 했는데, 보험사 직원 언변에 요거에 이제 홀리셔가지고 다리 쩔뚝쩔뚝 걸어가면서도 합의하고 나가시더라고. 어차피 그러고 나가서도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막바로. 그러면 또 자기 돈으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합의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물론 사고 경험이 없고 합의 잘 모르면 이런 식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아직 몸이 원상태로 돌아오지 않아서 성치 않은데 이런 언변으로 와서 이렇게 합의하자고 택도 없는 금액으로 얘기를 해도 그냥 보내세요. 바쁜데 오실 거 없다고, 내가 안 아플 때까지 치료 잘 받고 나중에 연락을 할 테니까 그때 보자고 하시면서 그냥 보내세요. 그러면 나중에는 합의금 액수가 바뀝니다. 그러니까 최소 주당 50만원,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많이 받는 이런 스킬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최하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알려드리는 거니까요. 자, 그리고 사고가 100대 0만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. 6대 4, 7대 3 이런 경우도 많은데, 제가 첫 사고가 100대 0 그 상대방 과실이었었고, 두 번째 사고가 6대 4, 세 번째 사고가 7대 3이었습니다. 물론 제가 피해자였었고요. 내 잘못이 있으니까 내 과실 부분만큼 합의금 액수에서 까고 나머지만 지급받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. 보험사 직원들은 과실 운운하면서 합의금을 깎으려고 해요. 하지만 다 받을 수 있어요. 소송을 통해서 합의금을 받거나 보험사에서 지급할 수 있는 최대치 합의금으로 합의를 했다면 과실만큼 공제를 하고 받는 게 맞겠죠. 하지만 일반인이 경상으로 입원해서 합의하는 금액은 그런 금액이 아니란 말이에요. 때문에 과실 상관없이 미니멈 주당 50만원 이상 무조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과실이 6대 4였을 때 받은 합의금이 120만원이었었고요. 7대 3이었을 때 받은 합의금이 130만원이었습니다. 6년 전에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더 이상 보험사 직원한테 눈탱이 맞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샤인카였습니다.